4차 산업혁명의 시대, 사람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사물인터넷, 장비부터 기계, 센서까지 연결해주는 최첨단 광모듈, 세계 시장까지 점령해가며 앞장서고 있는 기업 옵토마린입니다.
안녕하세요. 광 패키징 및 RF 기술을 기반으로 산업 네트워크용 및 IoT용 광원 모듈을 개발, 생산하고 있고 광 관련 센서 제품을 개발하는 기업 주식회사 옵토마린입니다. 옵토마린은 고객의 요구에 맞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여 신뢰성 있는 광 모듈 제품을 생산하고 우수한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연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광 기술을 바탕으로 산업용 모듈 및 센서뿐 아니라 농생명 분야에서 식물에게 적용하는 LED 광원을 새롭게 연구하였습니다. 옵토마린은 broadband를 바탕으로 온실 상부에 배치되는 식물 재배용 LED 광원 탑라이트와 작물들 사이에 위치하여 사각지대 없이 광을 공급하는 형광등 형태의 LED 광원 인터라이트 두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옵토마린의 식물 재배용 LED 광원은 고출력 광원으로 신형 온실을 비롯하여 실내 식물 공장 등 실내 재배 공간에 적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사각지대 없이 태양광과 가장 유사한 빛을 작물에게 고르게 가도록 합니다. 옵토마린 제품은 성능 및 안전에 관한 다양한 검사를 통해 국내외 인증을 받아 기술력과 안정성을 입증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옵토마린의 독자적인 기술과 고성능 제품으로 세계 광시장을 이끌어 나가겠습니다.